오, 오세. 점멸 있어. 이큐. 위용 치쿠. 맞였다.
미드 선제 공격 케이틀린.
오이구 일 픽이네. 상관없어. 코르키 할 거였거든. 밴은 어쩔 아리밴. 어이? 코르키 밴이면 안 되는데. 아, 코르키 밴이면 안 되는데. 코르키 밴 하면은 너네 어떻게 되는지 몰라?
미드 뭐 해야 돼?
출격 케이틀린.
미드 캐틀은 미드 캐틀이지.
갑자기 신고하노. 룬 이렇게 들었구요. 상대 아우솔 니 죽었어. 바로 long sword potion 시작. 니는 내 코르키 밴한 죄로 죽어줘야겠다. Q. 아우, 이거나 먹어. 오우, 이거만 안 맞으면 돼. 별가루 터지는 거. 헤드샷 또 꽂아주고. 어, 뭐야? 야, 나도 리신 반칙. 오이구야. 이거나 먹어. 더 깔아놓고 헐레벌떡 도망가는 거 봐라. 안 된다 이 저거는. 대포 미니언 먹어주고. 라인 밀어야 되는데. 오, 이거 뭐야? 어서이 뭐야 니? 어, 여기다. 어? 이걸 아무도 안 봤네. 라인 밀어야 된다. 아, 아웃으로 왔네. 뭐야 저건? 어? 여기? 맞좋고 일단은. 저거 안되나? 노시? 하하. 중건못. 호호, 라인을 이렇게 굳혀버리네. 오? 헤드샷! 아프지. Q까지 맞았으면 니 진짜 죽을 수도 있었어. 리신 왔다. 조심해라니. 어? 아무것도 안 해? 어이구. 갑자기? 맞였다. 이게 무슨 갱이야 근데? 대포 먹었고. 꿈틀이 어디 갔지? 어야, 어, 자식이. 니 좀 맞아야겠다. 요렇게. 이큐. 어? 오야, 왜 이렇게 세야지? 아, Q 맞췄으면 잡았을라나? 어? 아, Q를 잘 안 맞아준다. 오, 오세. 점멸 있어. 이큐. 위용 치쿠. 맞였다. 노플까지. 오, 요요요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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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어이구, 비에고야. 나 죽일려다가 껄쩍타? 무서운데? 비에고 top에 있네? 아우솔은 또 bottom에 텔 탔네? 난 모르겠다. 미드 다 부술게 내가. 당해줘라. 괜찮다. 어, 왔니? 그래도 부술 거야. 이거나 먹어 일단은. 응, 미드 부쉈어. 이 몰래 덫 설치해놓고 여기다가. 아니 왜 여기 깔려? 뭐야? 오, 누구야 니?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미용 치쿠. 어? 너무 뭐? 어휴, 어세. 요한이. 뭐, 뭐? 너희 뭐 입으니? 어서 바로 피해주고. 닌 죽자. 요렇게. 맛 좋다. 무빙까지. 깔끔하다 깔끔해. 저 한 입 먹고 싶은데. 별로 내가 먹을게. 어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왕꿈틀이. 어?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마나가 마나 없어. 맛 좋다. 인피까지 살 수 있다 이제. 세트 주입부자이. top도 밀어보고. 여기 아야. 오유 오세. 뭐다? 뭐 입으니? 뭐 입으니? 뭐 입으니? 좀 야무네? 뭐야 비에고는? 여기 숨어가지고 여기 없네? top 밀게. 어? 흐이. 일단 봐놓고. 아야! 닌 죽었어! 어? 이게 나야. 요렇게. 어? 다였네? 맞죠? 타! 닌 죽었어 아우렐리온솔. 어? 니가 죽어야겠다. 잘 가라. 맞죠? 타! 응, 못 맞아줘. 이 깨고 싶은데. 어이구야. 뭐야? 노머 니 실력 거의 오이무침. 다 밀어뿐다이. 막을 안 오나? 그럼 다 밀려야지 뭐. 어? 여기 뒤로 와가지고 사 번 딱 한 다음에 궁으로. 없네? 헤헤. 이거는 내가 먹어야지. 맞죠? 커 라인 클리어.
콩 다이나? 혹시 모르니까. 닌 죽었어. 올 줄 알았다? 어? 노모. 썰은 칩있네.
유튜브 박동동.
낄낄. Easy peasy lemon squeezy. 딜량 한번 볼까? 아, 뭐 당연한 결과.
그럼 뽀뽀.